나 잠이 안 와. 옛날 얘기해줘.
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? 음, 옛날 옛날에 바퀴벌레와 모기가 사랑에 빠져서 바퀴벌레 부모님께 결혼 승낙을 받으러 갔어요. 바퀴벌레 부모님들은 작고 하찮은 모기가 너무 마음에 안 들었지만 좋은 학벌에 좋은 직업을 가지고 있길래 바퀴벌레 부모님은 결혼을 허락했어요. 우와, 결혼을 할 수 있게 된 모기와 바퀴벌레는 기뻐했지만 바퀴벌레 엄마가 무심코 켜버린 모기향 캔들 때문에 결국 모기는 죽어버리고 말았답니다.